자, 하나 썸네일. 하나, 둘, 셋. 가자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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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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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위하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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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영정사진이래.
<laughs>
아, 저기
하늘이 우리를 돕고 있구나.
벽에 왜 안 붙냐, 씨. 아니 얘네들 지금 이건
와, 저기서 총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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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군대 찾았다, 군대 찾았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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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오른쪽 진입 준비, 오른쪽 진입 준비.
나 위에서
오른쪽 진입 준비, 오른쪽 진입 준비.
준비, 준비.
기다려봐.
그렇지, 나이스.
잠깐만 기다려봐.
잠깐만, 잠깐만, 위에 온다, 위에 와.
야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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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오케이, 오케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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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터뜨리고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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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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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네네, 그렇지. 좋아, 수류탄을 어그로 끌어, 수류탄을 어그로 끌고 문형 계속 붙여.
<laughs> 아, 싫어.
죽었다, 사망이야.
아, 사망아. 괜찮아, 할 거 다 했어, 너 할 거 다 했어, 너 할 거 다 했어. 왔다, 왔다, 왔어, 왔어, 왔어. 문 열었다, 문 열었어. 그렇지. 아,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붙여야 돼. 자, 문 여는 순간 내가 줄게. 문 여는 순간.
마무라, 마무라, 여기 오른쪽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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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마무라, 오른 준비해. 마무라 준비해, 마무라 준비해, 마무라 준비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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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풀렸다.
진입!
진입!
파이팅!
진입!
여기 잔다, 누가 잔다, 여기 누가 잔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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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<laughs>
그렇지! 죽여, 죽여!
야, 침대 부셔, 야, 침대 부셔.
침대, 침대 다 부숴, 침대 다 부숴. 그렇지!
도전!
어디서 정신수리를 하려고 그래? 다 부숴. 그렇지! 계속 부숴. 야, 우리끼리 때리지, 우리끼리 때리지, 우리끼리 때리지 마.
오케이, 들어오는 거 잡았고 하나.
그렇지, 나이스 깽크령, 나이스 캐치.
나 다시 간다. 폭탄 주고. 아무것도 안.
어디서, 야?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아, 이거 닫기 전에.
아, 깽크령도 제목 잘하네. 들어오는 거 잡았대잖아. 에, 야무진다, 야무져.
야, 여기 창고, 창고, 야, 다 털어, 다 털어, 다 털어.
아, 여기가 창고방이야? 아이고.
털어, 털어, 털어.
템 뭐 있나 보자고.
물 많아.
아유, 저 은괴도 많으시고. 아, 요런 거 필요 없어요. 예.
형 그냥 버려. 우리 쓰지 말고 버리자.
게임.
야, 집에다 C4 설치해.
파이팅했습니다.
야, 집에다 C4 설치해 이거.
아유, 야, 총도 있으시네 그냥. 야, 총 이런 거 다 웬만하면 빼보고. 아까 보니까 창문 있더라고. 이 집 이제 창문도 달지 마.
야, 뒤에 봐.
개 같은 거 갖고 와.
뭐라 뒤에 봐.
<laughs> 시원하게 한번 가자.
그렇지. 예. 야, 여기 더 부술 수 있나? 오, C4.
맞을 것 같은데. 야, 야,
<laughs> 와, 지렸다. 야, 지렸어,
야, 비켜.
시원하게 한번 가자.
지렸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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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가, 야, 다 나가.
그렇지, 그렇지. 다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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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뒤로 들어온다, 뒤로 들어온다, 뒤로 들어온다, 뒤로 들어와, 뒤로 들어와,
잠깐만, 야, 너 문을 닫았어, 문을 닫았어.
어?
문을 닫았다고.
개 같은 거야, 우리 망했어 이제.
잠깐만.
아씨!
형 그냥 다 죽어. 어차피 저 그냥 자폭해.
야, 마무라 괜찮아. 야, 마무라, 마무라. 여기서 그냥 다 터뜨리고 우리 그냥 죽어. 이거 다 터뜨리고 그냥.
그러니까 다 터뜨리고 그냥
그래, 여기서 그래. 야, 붙일 수 있을 만큼 다 붙여.
야, 다 터뜨리고 그냥
같은 거! 나
붙일 수
죽어,
1대1 치고 있어.
있을 만큼 다 붙여.
다 터뜨리고 그냥. 야, 이게 집 박살내 여기 그냥.
같은 거!
깨끗하게 했잖아.
마무라, 준비됐냐?
우리의 노력은 위대했다.
진짜 역전사진이네.
마무라 간다.
잠깐만 형, 잠깐만 있어. 우리 BGM 하나 틀게. 형! 터뜨려!
가자!
야, 저 상자들 다 부서졌겠다, 템들. 아, 위대했어.
아, 위대한 전투였다 진짜.
알라후 아크바.
알라후 아크바르.
여러분, 이랬는데도 저희가 천양이한테 집니까?
우린 전설이다.
아, 저희 몇 번 털었습니까?